말은 좀 시원해졌죠?
네, 시원합니다.
내가 내가 좀 뺐어. 같이.
네, 감사합니다.
하루 종일 걸리겠더라고요. <laughs> 아니 많이 들어왔긴 뭐가 많이 들어왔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예, 많이 들어왔습니다.
음, 개수가 많더라고. 어, 저기 마르테님께 뭐 잡설이 좀 있나 좀 여쭤봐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 우선 마라를 빼내면서 그 에너지를 뽑을 수 있다고 하고요.
음.
그다음에 주파수를 맞춰서 여행을 자유롭게 할 수 있다고 하는 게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음, 뭐 이동이 자유롭다.
예, 예.
음, 또 다른 건 어때요?
그다음에 예, 어, 어, 이거는 건강상 관련인데 치유 능력이 있다는 의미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런데 관심이 많다고 하십니다.
치유하는데?
네.
음.
파동을 올려서 그 손상된 조직을 회복시킬 수 있는 능력이 좀 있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음, 그 이제 염증을 치료할 수 있다.
그 이게 예, 어느 정도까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예.
또
상대의 마음도 움직일 수 있다고 하시는데.
음. 어, 의외로 많네.
아, 본인이 행성이 좀 추웠기 때문에 열을 많이 냈다고 합니다. 열을 많이 낸, 내는 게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 이제, 아, 그러네. 어, 우리 화호법도 그래가지고 열이 나는 거거든. 어, 우리도 이제 북방에 살았으니까 춥잖아. 그래가지고 몸에 열을 내가지고, 어, 난방을, 난방이 부족했으니까 옛날에. 그렇게 이제 화법이 나온 거예요. 유래가 난 그래 알고 있어요. 또 비슷하네, 그러면. 음. 그리고 또, 업, 딴 거는.
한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네, 주파수로 치유하는 거에 관심이 많다고 하십니다.
아, 그래요?
네.
그, 그리고 또 저거 하나 물어봐. 저, 음, 이렇게 삼 차원으로 이렇게 뭐 보이게 할 수 있는지.
네.
사 차원 존재.
그런 능력은 안 된다고 합니다.
아, 그런 건 안 돼요.
네.
좀 그런 게 필요한데. 그래 좀 가시적으로 보여야 사람들이 믿지. 안 보이는 건 안 믿으니까. 음, 지금 뭐 말씀하신 것 중에 어, 주파수로 이렇게 치유한다. 음, 이거는 좀 약간 좀 괜찮네. 다른 거는 다 선법으로 가능한데, 몰라, 이것도 가능, 선법으로 가능한지. 선법에는 그냥 그 말을 빼내가지고 이제 이렇게 자연 치유하는 거지. 뭐 직접으로 이렇게 직접적으로 치유하는 거는 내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왜냐면 착두사도 아, 이게 뭐 몸쓰다 이렇게 다친 적이 있는데 잘 안 나. 한참 걸려. 미끄러져 가지고 다쳤는데 빨리 안 나요. 예, 아름님.
예, 저기 <clears throat> 마르테님께 좀 궁금한 게 있는데 그 그쪽 그 원래 사셨던 곳에 하고 여기 지구의 시간 개념은 아마 다를 걸로 보여지는데 환산해서 혹시 지구 수명 기준으로 속세에 계실 때 어느 정도나 살다가 돌아가셨, 그러니까 하늘로 올라가셨는지 그게 좀 궁금하네요.
그래요. 맑은님 한번 여쭤봐 주세요. 몇 살까지 사셨는지.
네. 네. 인간의 조직과 다른 조직이어서 피부 재생이나 이런 게 잘 돼서 오래 살았다고 합니다. 백 살 이상은 다들 살고
음,
본인도 이백 가까이 살았다고 하십니다.
음, 아유, 장사하셨네.
인간이 아니신 것 같습니다.
당연히 그거야. reptilian이라고 이렇게 도마뱀 같이 이렇게 그 그렇게
아니, 파, 파충류라고 그러셔가지고 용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Reptilian, reptilian이라고 치면은 인터넷에 나와.
아,
Reptilian. 도마, 도마뱀 형태의 인간. 근데 그런 게 많, 많은가 보더라. 저 종류가 그런 쪽으로.
그 능력을 좀 전수해 달라고, 착도사한테 좀 전수해 달라고 해주세요.
치유, 파종으로 치유할 수 있는 거요?
뭐 다.
네. 아, 다. 네. 아, 예. 당연하다고 합니다.
그래요. 그 내가 뭐 한번 해보고, 해보고, 한번 해보고 효과가 있으면 여러분들한테도 이래 전수가 돼, 다 선법으로.
네.
자, 그럼 제가, 제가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뭐, 네, 받았어. 받았는데. 음. 한번 우리 아랑꽃님 그 고관절 한번 치유를 해보자고. <laughs> 한 오 분만. 오 분만. 아, 이제 확인을 좀 해보자. 어, 우리가 마라를 빼낼 때는 이, 이, 이 두정 밑에 여기로 빼냈는데, 이 치유는 이, 여기, 어, 그러니까 마라를 빼낼 때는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진동을 일으킵니다. 근데 이제 치유를 할 때는 이 부분이 이 부분. 인당이 아니고, 인당 위에 이래 전체적으로 이렇게, 예, 이렇게. 여기를 진동, 요하고 협촉하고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진동을 일으켜 가지고 파장으로 어, 염증을 치료하시는 것 같아. 확실한 건 모르겠어. 내가 느낌은 그래 왔어. 말근님 만나면 여쭤봐 주세요.
예, 맞다고 하십니다.
아이고 스승님 고맙습니다. 또 고맙다 그래야지 또. <laughs> 일단 효과가 있나 해보자. 아, 일단 확실한 거 아니니까. 어, 이것도 효과가 있으면은 뭐 아주 괜찮은 거예요. 사람 병을 고치는 건 괜찮은 겁니다. 선법에는 선법도 이제 하늘 기운을 하긴 해. 하는데 음, 효과가 이게 더 좋으면 이걸로 섞어 믹스하면 되잖아. 아름꽃님 오른쪽이라고 그랬죠?
왼쪽입니다.
아, 왼쪽이요?
네.
이제 들어갑니다.
뭐 좀 정, 전기적인 감각이 안 느껴져요? 스물하고 뭐라 그러지? 배터리 이렇게 건전지에 혓바닥 대는 것처럼.
그런 느낌은 안 나고 약간 둔중한 느낌? 뭔가 느낌은 있는데 쎄한 느낌은 아니고 약간, 약간 좀 묵직해진 느낌 같은데요.
음. 음, 음.
뭐가 작용하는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그 왼쪽 거기 용천으로 뭐가 많이 나가고 있는 약간 뜨끈한 것도 같고, 예.
음. 어, 그래요? 역시 사람 배워야 돼. 아는 게 힘이다, 진짜. 응? 내 거가 제일이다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돼. 항상 새로운 문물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새로운 거 있으면.
아, 그쪽이 좀 시원합니다. 완전.
음, 그러니까. 좀 이제 어떻습니까?
약간 자극이 있었고요. 그쪽 왼쪽 그 용천 쪽으로 많이 뭐가 내, 나가는 듯한 느낌이 계속 들고 약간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그
아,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말하는 자보 선생님께 한번 물어, 여쭤봐 주세요. 효과 있는가?
네. 한 번에 완치는 안 된다고 합니다. 스스로 그 법을 터득해서 자주 해줘야 된다고 합니다.
어, 그래요?
네.
네.
자요. 근데 이제 남 거 해주면 안 돼. 사기가 딸려오네. 그러니까 남 걸 해주지 말 자기 것만 하고
음, 네.
자기 거.
그렇게 하시고 부작용이 있어야 하나 저는 일단은 그 우리 땡그라님하고 아람님하고 맑은님하고 또 누구 받아볼 사람 손.
음. 어, 바람신님하고, 음. 내가 일단은 해줄 테니까, 음, 저기 해보시고, 남, 남은 뭐 우리 땡그라님은 뭐 직업이 그러니까 뭐 그래 해도 되지만 딴 사람들은 남은 해주지 마세요. 이게 하니까 사기가 딸려와요. 자, 이제 전수해 줍니다.
네.
땡, 땡그라님하고 아름꽃님은 그냥 쑥 들어가는데, 바람신님하고 뭐 이 맑은님은 마라가 막 <laughs> 가로막고 막 못하게 막 그러네. 응? 아, 이제 음, 협척하고 요 이마 요 부분을, 어? 요 부분을 집중을 해. 동시에 더 집중을 하면 그거가 연결이 돼. 내가 연결을 해놨어. 이리 지, 실같이 연결된 게 느껴져. 에? 그러면 그게 진동을 해. 진동을. 에? 그 실이 진동을 하면서 파장을 일으키는 거야. 그걸로 치료하는 거야. 어, 저거 밀가루도 뭐 약이라고 먹으면 약이 듣는 데잖아. 그러니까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하는 게 좋아요. 그러다 하다 하다 안 되면 에이 효과 없는가 보다 이제 그래 하는 건데, 처음부터 막 부정적인 인식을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 그런 사람은 안 돼. 항상 좀 해보고 효과가 있으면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돼. 긍정적으로. 아, 내가 조금만 연습하면 좀 되겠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뭐 조금 해보고 뭐 아이 안 된다 이러면 그 영 안 되나.
이마 부분이랑 협척이랑 연결된 게 느껴집니다.
네, 연결이지. 줄로 이래 연결되지?
예, 예.
예, 줄이 달려 있어. 이런 뭐랄까 좀 이미지상으로 좀 이게 늘어나는 줄, 고무줄 같은 거 이렇게 연결돼 있어. 그래 그게 진동을 하는 것 같아. 이렇게 떨려가지고 파장이 일어나는 거야. 근데 뭐 아주 효과가 좋다. 글쎄 그거는 그건 모르겠어. 모르겠는데 하여튼 효과가 좀 뭐 전혀 없는 것보다는 좀이라도 있으면 낫지.
이마가 엄청 시원한데 커피 한 몇 잔 마신 것처럼 정신이 그냥 쨍 하고
아, 그래요?
예, 머리가 굉장히 밝습니다.
바람신님은 뭐 느낌 없어요?
이마하고 벽차가 뭐가 연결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음. 아, 마라가, 마라가 막 아주 막 이 방안을, 반항을 많이 하고 있어.
그 항상 팽창 쪽에 그 마라가 버티고 있었거든요.
음. 지금 빼내고 있으니까 좀 좋아질 겁니다. 그 이제 하여튼 바란신님은 뭐 삿된 수행을 일절 하면 안 돼요.
예.
예, 체질이, 체질이 그냥 아주 저거야. 그래가지고 잘못하면 큰일 나겠어. 좋은 수행만, 좀 긍정적으로 좋은 수행, 바른 수행을 하면은 그게 장점이 될 수 있는데 삿된 수행을 하면 안 좋아질 것 같아. 아이고, 이거 텀블러 이거 오천 원짜리 그 다이소 가서 샀는데 물을 넣었더니 물이 안 식어. 지금 한 시간째 물이 안, 물이 안 식어. 음, 먹질 못하겠네. 자꾸 깨먹어가지고 쇳덩이로 샀더만 또 이런. <laughs> 해봐, 한번 해보세요. 따 차조사도 한번 해보고 효과가 좋으면은 우리가 또 이걸 좀 발전을 시켜가지고, 예? 음. 네. 아주 큰 기대는 하긴 좀 어려울 수 있다. 그 뭐 아무리 파장이 좋다 그래도 세포를 그 뭐 이렇게 살려낼까 이런 생각 들고, 뭐 모르지 뭐. 그냥 알 수가 없지만은 또 뭐 잘 개발을 해가지고 발전을 해가지고 진짜 와 진짜 많이 발전했다 이러면 또 획기적이 될 수 있겠죠. 뭐, 뭐 연고를 생성한다든가 <laughs> 그죠? 그렇잖아. 외도에서 이렇게 뭐 영생한다고, 몸으로 영생한다고 그런 소리를 많이 하거든. 기치료 해가지고 기가, 물질은 기로 됐기 때문에 기가 뭐 이렇게 다시 뭐 재생을 해가지고 그런 소리를 많이 하는데, 듣기는 그럴듯한데 현실로는 그래 안 되거든. 근데 또 우리가 뭐 파장법을 이렇게 해가지고 좀 아주 좀 흉내 정도로 내, 내, 내면은 어, 좀 큰 도움이 되지 않겠나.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자고. 일단 어, 뭐 안 하는 것보단 낫잖아. 뭐라도 일단 시도해보는 게, 전혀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뭔가를 개발하는 것은 너무 힘들어요. 정보가 전혀 없기 때문에. 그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뭐 평생 해도 안 될 수 있어. 근데 이게 우리가 팁을 얻, 얻음으로 해서 발전을 굉장히 급격히 발전을 할 수도 있고, 그냥 얻은 거잖아. 노력 없이. 이게 어디야. 그리고 저 마르테님이 이제 유전자가 어, 어떤 그런 파, 그 도마뱀이 꼬리 잘려도 다시 생, 생, 생기잖아. 세포가 살아잖아. 그래가지고 좀 긍정적으로 좀 바라볼 수 있다. 왜냐면 그 유전자를 우리가 예, 받아가지고, 예? 우리 인간의 어떤 그런 유전자기보다는 파충류의 유전자를 이렇게 합성했다. 사차원적으로. 그럼 좀 더 긍정적으로 좋아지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어, 인간은 오장육부만 이게 좋아도 건강에 지장이 없어. 모두 오장육부가 나빠지면은 뭐 피부병이 생기고 각종 이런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시력도 떨어지고. 오장육부가 건강하면은 어, 기능이 정상이에요. 물론 이제 뭐 다치고 이러면 어쩔 수 없지만은, 그래서 오장육부를 건강하게 유지를 하, 하면은 어, 기능이 좋습니다. 오래 갑니다. 근데 뭐 위장이 나쁘다, 대장이 나쁘다 이러면은 어, 다른 데 이제 영향이 많이 생기는 거죠. 불편을 겪는 거지.
그 사람이 뼈나 다른 어떤 그런 구조는 진짜 백이십은 넘고 난 구조인데 장기가 먼저 손상되거나 녹아서 그 일찍 죽는다는 그런 의학적으로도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건 그 한의학은 전부 다 이 장부에서 병이 생겨가지고 다른 병이 생긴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 음, 어떤 장부를 튼튼하게 해야 된다. 그건 맞는 말 같아. 경험상으로도. 우리가 뭐 과식하고 그러면은 위장이 안 좋고 이러면 입병에 막 뭐 나고 그러거든. 뭐 뭐라고 그러지? 이 입안에 뭐, 그 뭐 헐잖아.
예.
굉장히 따고 그러잖아. 과식, 위장이 나빠졌을 때 그런 병이 생기거든. 과식을 하거나 뭐 그럴 경우 뭐 소화가 안 되는 걸 먹었다든가 스트레스를 받았다든가. 시력도 마찬가지. 시력도 간이 나쁘면 시력이 나빠져요.